여러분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제 장마도 다 지났고요. 아이고, 태풍, 토요일에 태풍 올 때 아이고, 저는 그렇게 아주 강한 바람은 제 기억으로는 처음입니다. 수많은 태풍을 이제 겪어도 봤고 이제 봤는데도 제 기억으로는 이번이 최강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마당에 화초들이 그냥 얼마나 바람에 휘날리는지 그거 붙잡고 있느라고 아유, 토요일에는 아무것도 못했어요. <laughs> 파라솔 위 뚜껑이 그냥 덜렁덜렁 날아갈 것 같고 다육들은 꽁꽁 싸매가지고 아주 잘 놔둬서 무사한데 아유, 저희 화초들 때문에 아주 그냥 신경 쓰느라고 혼났습니다. 이제 다 끝났고 오늘은 햇빛은 안 났지만 이제 흐리기는 했지만 이제 장마는 다 끝나고 이제 우리 애들 이뻐질 날만 남았습니다. <laughs> 자, 저번에 제가 단추고사리 행잉 플랜트 보여드릴 때 단추고사리를 말씀드리면서 저희 집의 고사리과 식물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 고사리과 식물들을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지금 여기 세 아이가 있는데 요 세 아이 말고도 또 있죠. 하트 고사리도 있고 저기 후마타 고사리도 있고 이제 프테리스도 요 고사리과예요. 양치식물. 그래서 이렇게 있지만 그 아이들은 먼저 소개를 시켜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요 새로운 아이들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 이름이 에버잼이라는 아이입니다. 에버잼 고사리. 요거는 원산지가 한국이에요. 왜 그러느냐. 프테리스 제가 인사시켜 드릴 때도 원산지가 한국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그 프테리스의 원예종으로 개발돼서 나온 아이래요. 그러니까 당연히 프테리스의 사촌이니까 이제 원산지가 한국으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옆에 이 아이, 이 아이 이름이 뭔지 아시겠습니까? 하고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께 여쭤본다면 조금 아시는 분들은 보스톤 고사리 아닐까요? 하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아마 계실 거예요. 이 아이 이름을 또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요, 정확하게. 하지만 이 아이는 보스톤 고사리가 아닙니다. 자, 짠. 이 아이가 보스톤 고사리죠. 많이 닮았습니다. 하지만 보스톤 고사리는 잎이 이렇게 길쭉길쭉하고요. 요 더피 고사리는 잎이 동글동글한 게 단추 고사리하고도 많이 닮았고요. 그렇죠. 요 아이 이름은 더피 고사리라고 합니다. 요 더피 고사리는 고향이 뉴질랜드예요. 뉴질랜드가 고향인 아이인데 이제 우리나라에 와서 이렇게 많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더피 고사리, 사랑스러운 아이예요. 요 보스톤 고사리.
제가 봄에 그 후마타 고사리하고 하트 고사리 인사시켜 드리면서 요 보스턴 고사리도 이제 살짝 보여드렸습니다. 그때는 뭐 한 몇 가닥, 한 대여섯 가닥 있고 뭐 앙상해서 너는 미워 제가 그랬던 아이가 이 아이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제가 또 새로 사온 것 같으죠? <laughs> 절대 아니고요. 그때 그 아이를 제가 고이고이 모셔놓지를 않고 홀대를 했습니다. 마당에 내놓고 비 맞히고 햇빛 보여주고 이러고 그냥 마당에 그냥 내놨더니 이렇게 무성하게 잘 자랐어요. 지금 제가 이제 분갈이를 해줬는데요. 큰 화분이에요. 지금 요 아이들은 이제 여기 키가 작아서 여기 상에다가 놓고 이렇게 찍고 있지만 얘는 이제 큰 화분에 이렇게 해줘서 땅바닥에 그냥 놔도 키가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뭐 숯도 무지무지하게 풍성해졌죠. 제가 밖에 내놓았어도 그 남향 쪽으로 내놓지 않았어요. 동향으로 내놨습니다. 이 고사리과 식물들은 음지식물이에요. 이제 반음지 식물이기 때문에 직광을 보여주면 안 돼요. 그런데 저는 왜 이게 이렇게 됐느냐, 잘 컸느냐 하면 남향이 아니고 동향 쪽으로 놔뒀습니다. 동향은 이제 아침에 해가 들고 이제 남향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해가 저쪽으로 넘어가잖아요. 아침 햇살을 받는 거예요. 아침에 한 12시 그쯤 때까지 아침 햇살을 받고 그렇게 자라니까 뭐 이렇게 풍성하고 정말 새로 사다 심은 것처럼 거짓말처럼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뭐 계속 여기 새순도 이렇게 계속 나오잖아요. 여기 다 지금 새로 올라오는 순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뿌리 역할을 하는 거라 이렇게 휘무지처럼 이렇게 넣어주면 여기에서도 이제 싹이 또 새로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요 보스턴 고사리는 고향이 열대지방이에요. 전 세계 열대지방에 분포되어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고사리과 식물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 위에 이렇게 이끼를 덮어주시면 이제 생육에 상당한 도움을 주게 됩니다. 얘들이 음지식물이고 또 습한 걸 좋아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잎에도 분무를 많이 해주셔야 하고요. 여기 흙에도 이렇게 물을 좋아한다고는 하지만 물을 많이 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수태를 얹어주면 여기 이제 수태가 촉촉하게 항상 스프레이를 잎에다 스프레이를 해주시면서 이 수태에도 같이 스프레이를 해주세요. 이 수태가 바짝 마르지 않게 이렇게 스프레이를 해주셔야 하고요. 여기 흙에다가 만약에 이제 물을 주셔야 될 경우가 생기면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한 반마디만 넣어 보세요. 지금 여기 수태가 젖어 있기 때문에 겉흙은 항상 이렇게 촉촉하게 젖어 있습니다. 겉에 흙은 이렇게 항상 촉촉하게 젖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겉흙이 바짝 마르는 경우는 없습니다. 수태를 항상 촉촉하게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손가락을 한 요 반마디 요만큼만 넣어보세요. 요만큼만 넣어봐서 말랐을 때 얘는 아직 물을 안 줘도 되네요. 요즘에 뭐 비 맞고 그래서 이렇게 물을 아직 안 줘도 됩니다. 그러니까는 그렇게 해서 물을 흠뻑 주시고요. 이 수태가 뭐냐면 이제 이끼, 생이끼가 있으면 얹어주면 참 좋겠죠. 근데 생이끼는 좀 구하기가 제가 좀 어렵더라고요. 뭐 저기 인터넷에 해면은 뭐 구할 수는 있겠지만 저는 그냥 이 수태를 얹어줬는데 이 수태는 죽은 이끼예요. 이끼는 마른 이끼라도 이제 물을 주고 하면 다시 파랗게 살아나잖아요. 하지만 이 수태는 살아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냥 여기 아쉬운 대로 이렇게 이 수태를 덮어놓아도 여기에 이제 이 습기를 이렇게 빨리 흙이 마르는 거를 좀 막아주고 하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수태를 덮어놨습니다. 자, 여기 더피고사리 역시도 이렇게 수태를 덮어줬고요. 보스턴 고사리 역시도 이렇게 수태를 덮어줬습니다. 아주 뭐 무척이나 잘 자라요 지금. 근데 이제 올 겨울이 문제죠. 겨울에도 일조량이 조금 집에서는 이게 참 잘 커요. 잘 크고 이 풍성함을 잃지 않는데 올 봄에 보셨듯이 저희 집에는 일조량 부족으로 뭐 거의 다 죽어가고 한 대여섯 장 남았던 게 그래도 또 이만큼 또 살아났습니다. 애지중지하면 안 돼요. 좀 <laughs> 막 키울 때는 좀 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밖에서 그냥 이렇게 막 키웠더니 그래도 이렇게 잘 커졌습니다. 잎에 분무를 이제 자주 해주시는데 겨울철에는 날마다 실내에서 들여놓으시니까 이제 추위에는 약합니다. 그러니까 겨울에는 실내로 들여놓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겨울에는 날마다 건조하니까 날마다 잎에 분무를 해주시고요. 여름에도 여러분들 만약에 베란다에서 기르시면 그 베란다의 창층 말고 실내 측으로 놓고 기르시고요. 이 분무를 이제 여름에도 한 이틀에 한 번, 2, 3일에 한 번은 분무를 해주세요. 요 수태가 말랐을 때 분무를 촉촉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요 잎에도 분무를 해주시고 요 수태에도 촉촉하게 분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분무를 해주실 때는 당연히 햇빛이 없을 때 해주셔야 되겠죠. 아침 이른 시간이나 아니면은 뭐 너무 말랐다 싶으면 그냥 그 실내로 들여오셔서 그렇게 해서 햇빛이 없는 데에다가 놓고 이렇게 분무를 해주시면은 잘 자랍니다. 제가 또 이렇게 밖에다 놓고 길렀다고 여러분들도 막 밖에 내놓으시면 안 됩니다. 걸이대 같은 데 내놓으시면 안 돼요. 특히 남향 베란다 있으신 분들 밖에 내놓으시면은 잎이 다 탑니다. 직광을 보여주면 잎이 다 타요. 저는 동향인 관계로 이게 가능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 제가 하는 것처럼만 무조건 하시지는 않겠지만 <laughs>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보스턴 고사리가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그리고 또 요 고사리과 식물들 번식 방법은 이게 이 포자 번식을 많이 해요. 요 뒤에 잎 뒷면에 보면 이제 요게 포자가 생성이 돼서 포자가 바람에 날려서 이렇게 번식이 되는데, 가정에서 기를 때는 포자 번식은 좀 어렵죠. 또 바람 불고 지네끼리 그렇게 돼야지 번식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 실내에서, 그러니까 가정에서 기르실 때는 포자 번식은 어렵고 포기 나누기를 하시면 됩니다. 포기 나누기 하는 거 저번에 제가 그 분홍 달개비 그거 보여드릴 때 아시죠? 그 포기 나누기 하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그렇게 포기 나누기를 하시면 이거 번식력도 강하고 굉장히 잘 자라는 아이입니다. 자, 다 마찬가지예요. 예, 더피고사리 역시도 포기 나누기, 그리고 이거 에버잼 얘 역시도 많이 자라면 이렇게 포기 나누기를 하셔서 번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 고사리과 식물들이 참 예뻐요. 멋있고요. 늘어지는 아이들도 있지만, 단추고사리나 그런 아이들은 늘어지는 아이들도 있지만, 이렇게 보스턴 고사리 이런 아이들 여름에 거실 같은데 빛 좋은 거실에서 이렇게 하나만 놔도 얼마나 싱그럽고 거실 분위기가 완전 업됩니다. 여러분들도 고사리과 식물 이렇게 가장 쉬운 게 요 주변에 많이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게 보스턴 고사리죠. 그러니까는 하나라도 데려다가 이렇게 길러보세요. 기르는 재미가 아주 쏠쏠합니다. <laughs> 네, 오늘 여러분들 제 영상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